안녕하세요. 신이 사람에게 하나의 혀와 두 개의 귀를 준 이유는 말하는 것보다 듣는 것을 두 배로 하라는 의미입니다. 그리스 철학자 에픽테토스의 말입니다. 삶에서 가장 큰 손실은 자비를 잃는 것이기에 우리는 세상을 살면서 언제나 자비로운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 셰익스피어의 작품 베니스의 상인을 보면 재판관으로 변장한 포샤의 계약에 따라 어떻든 안토니오의 가슴살 1파운드를 떼어내겠다고 우기는 샤일록에게 설득하듯이 이렇게 말을 합니다. 자비는 강요할 성질의 것이 아니다. 그것은 조용히 비가 땅에 떨어지듯 그렇게 쏟아지는 것이다. 자비의 덕은 이중으로 주는 자와 받는 자를 모두 행복하게 만든다. 그것은 가장 훌륭한 사람이 행할 때 가장 위대해지며 왕좌에 앉은 왕후에게는 왕관보다 더 어울리는 것이다. 이렇듯 권력자는 권력 대신 자비를 행할 때 가장 위대해진다는 것입니다. 사람은 누구에게나 자비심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자비는 일부러 만들어내는 것이 아니라 인간의 본성 가운데 하나로 마음속 깊은 곳에 내재되어 있습니다. 훌륭한 사람이 자비를 베풀면 더 위대해지듯 하찮은 신분의 사람이 베푸는 자비는 말해서 무엇하겠습니까? 자비는 누구에게서나 나오는 위대한 것입니다. 일북사숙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이 말은 인자는 새를 활로 잡지 않는다는 뜻으로 인자의 자비심을 일컫는 말입니다. 또 애급옥오라는 말이 있는데 이는 어떤 사람에 대한 사랑이 그 집 지붕에 있는 까마귀에도 영향을 미쳐 까마귀도 사랑을 하게 만든다는 말입니다. 다르게 해석하면 무엇이든 마음먹기에 달렸다는 뜻입니다. 또한 사람의 본성이 살아있는 한 모든 사물은 사랑의 대상이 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석가모니가 말했습니다. 사람이 건강을 잃고 친구를 잃고 명예를 잃는 것은 어느 것이나 큰 손실이다. 그러나 사람으로서 자비를 잃는다는 것은 무엇보다도 가장 큰 손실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이처럼 자비는 인류가 갖는 이해와 용서를 아우르는 큰 집입니다. 그 속에 갖가지 사랑의 씨앗들이 숲을 이룸으로써 인류는 하나의 성스러운 공동체가 되는 것이지요. 범죄자들을 보십시오. 그들은 왜 사랑의 숲에서 멀어져야만 했는가를. 아주 연약한 생명체 하나가 살아가는데 작은 보탬을 주는 것도 귀한 사랑입니다. 사랑은 이렇게 작게도 시작되는 것입니다. 감사합니다.